아, 큰일 났다! 아, 큰일 났다!
오, 오른쪽.
아, 거긴 안 돼요. 나무 숲이 공을 삼켜버렸는데요. 아, 클럽 선택에 좀 미스가 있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어요. 140m에서 좀 너무 타이트한 클럽을 선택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.
어머, 오른쪽으로 쳤죠? 나간 것 같은데? 저게 왜 오른쪽으로 쳤지? 더블 양타 할 수도 있겠다.
저희가 룰 말씀드렸던 것처럼 빠진 지점에서 드롭 후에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1벌타 후 육혜승 선수는 세 번째 샷을 준비하겠고요. 박한별 선수는 멀지만 버디 퍼트입니다. 육혜승의 어프로치 샷.
아, 너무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오! 아, 너무 캐리로 컸어.
오, 날카로웠습니다만 홀을 많이 지나쳤어요.
욕심이.
욕심이 좀 과했죠?
아, 이거 넣어야 보기인데. 왜 이렇게 빡센데?
자, 이렇게 되면 지금 보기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.
네.
아, 이렇게 되면 또 육혜승 선수는 부담되죠.
쫄지 말고.
아, 근데 넣기에 만만치 않은 거리예요. 쉽지 않습니다.
들어갔다.
오?
오! 들어갔어요! 이야!
와, 나이스. 와, 막았어. 잘했어, 진짜 잘했다. 아, 감사합니다.